밀크룽. 오늘 할 게임은 어제와 동일한 이제 Dragon Extinction 데모 버전이고요. 제가 이거 몰랐는데 그 스팀의 게임의 그 이미지를 보니까 드래곤을 잡고 있더라고요. 나중에는 드래곤도 잡나봐요. 일단은 게임 어제 플레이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오늘도 이렇게 또 플레이를 하게 됐고요. 어제는 뭐 마지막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금방 끄게 되긴 했는데 오늘은 좀 한번 길게 해서 레벨을 좀 더 많이 올려볼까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퀘스트를 깨볼까. 잠깐만. 물약을 저번에 샀는데? 어? 이게 들어왔을 때만 저장이 되는구나. 지난번에 끄기 전에 제가 물약이랑 다 샀었는데 그게 없어졌죠. 이건 다 팔고, 다 팔았죠? 다 팔고, 아마도 제가 주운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장갑은 없구나. 장갑 하나 사고. 뭔 차이일까요? 그냥 생긴 거 차이인가? 오, 펜스. 이거를 벗고 팔고 입고 장갑도 끼고. 껐을 때 이렇게 되는 거면 저번에 액세서리 살려다가 못 샀는데 액세서리 사야겠다. 이게 인터레인지, 인터레인지가 마나리젠, 어빌리티가 크리티컬 히트. 이거는 크리티컬 히트가 좋은 걸로.
그치? 지난번 끌기 전과 똑같이 이거 2개, 힐 2개, 그리고 스태미나. 저번에 이렇게 스태미나까지 이렇게 올렸던 걸로 아는데, 네, 이렇게 하고, 버려졌죠? 공방에서 이거 한꺼번에 하기 이런 게 없나? 한꺼번에 하기 이런 게 없나 봐요. 일일이 하나씩 다 눌러야 되네. <coughs> 일단은 이렇게 만들었고, 이거를 보관함에 넣고, 자, 마지막으로 물약을 사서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포션 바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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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사고 돈 다 썼죠. 이렇게 퀘스트를 선택합니다. 이건 폭스 10마리. 어? 다음 맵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스 빅디어. 우와, 몹이 이렇게 생기는 거구나. 커요, 커요. 공속 업하고, 뭐야. 이 스킬 써볼까? 와, 데미지 몇인지 안 나오네. 멧돼지 봐라. 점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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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퍼. 우와, 뒤질 뻔했어. 실화야? 오지게 센데? 아니, 늑대 진짜 겁나 위험한 맵인데? 웬 퓨마가 있어. 퓨마 맞나?
오씨, 겁나 아파. 물약 진짜 미친듯이 먹고 있는데, 이거? 물약 많이 안 챙겼으면 큰일 날 뻔. 아까 진짜 큰 뿔 달린 저 무스, 얘네 잡는 거 맞는가 봐요. 한방컷. 얘네 잡아야 되는데. 물약 먹고. 물약 먹고. 아, 미치겠네. 늑대들 왜 이렇게 많아? 물약 먹고. 일단 풀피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늑대들 겁나 많아. 얘 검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에임이, 포크 에임이, 내 손가락 문제긴 하겠지만 에임이. 오, 뭐야. 저 NPC들도 바뀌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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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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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와, 뭐긴 뭐야. 네, 밥 드리지. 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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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호. 죽을 뻔. 유호, 유호만 외치다가 죽을 뻔. 템은 똑같이 주면서, 씨, 겁나 세졌네. 싸운 김에 저 박스는 확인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와, 이 새끼들아. 와봐. 자, 어그로. 와! 어그로. 그렇지. 한 대, 두 대. 공석 업하고, 이야, 스킬 써주고, 이야, 스킬 써주고, 이야. 오케이. 다 붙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이야, 스킬. 이야, 스킬. 이야, 스킬. 이야, 스킬. 스킬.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뒤졌다. 뒤졌다.
깨라고 만든 퀘스트 맞나 이거? 깨는 거 맞나? 뭐야 이거 DPS가 이건 210이라고? 잠깐만. <gasps> DPS 이게 뭔데? 스피어 창이라고 120. 아, 이거 DPS가 이거는 일단 훨씬 더 높네. 해머. 얘를 끼고자. 얘는 별로인 것 같아. 이렇게 하고 Uncommon, common, uncommon. 아, 이건 스탯도 붙어있네. 플러스 8 인톨. 근데 이건 어차피 저거잖아. Magician 전용이잖아. 법사 전용인 것 같은데. 120. 일단은 사서 자, 공업하고 들어와. 이야, 한방. 하다 하다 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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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앙칼진 퓨마 같으니라고. 흑. 넌 나에게 안 돼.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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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고, 또 물약 먹고. 물소가 또 어디 갔냐? 물소 일로와, 일로와. 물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만 잡으면 돼. 너만 잡으면 돼. 너만 잡으면 돼. 아니, 얘들아, 니들 오란 얘기가 아니고 물소 오란 거였어. 물소 오란 거였다고. 근데 뒤질 뻔했네. 깨라고 만든 퀘스트 맞나 이거? 와, 오지게 힘들었다. 이건 뭔데? 뭐야 이거? 메이스? 어? 공격력이 좀 더 높네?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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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와, 마지막에 판 거 취소, 취소, 취소. 팔고, 팔고, 팔고. 와, 체력 물약 오지게 썼네. 이것도 그냥 팔아버려. 방패 껴야 돼. 팔고, 팔고. 물약 오지게 사야지. 오? 이게 더 좋은 건가? 팔고, 팔고. 이것도 팔아 그냥. 이걸로 돈을 오지게 쓰는데 지금? 맞아 이거? 어? 아, 이제 풀 업글이라서 업글이 안 되는구나. 가죽 넣고, 광석 넣고. 이건 또 뭔데? 보어. 보어면 멧돼지지. 멧돼지. 어? 맵 바뀌었다. 드디어 맵이 바뀌었다. 와. 우와. 우와, 멧돼지. 우와. 우와, 멧돼지야. 멧돼지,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게 더 쉽지? 어허, 오크 같은 애들이네? 방금 400킬 뭐냐? 크리티컬 들어간 것 같은데? 유호, 오호. 오, X 나왔어, X. <gasps> Uncommon 80에 107, 80에 107, 80에 똑같은데? 일단 뭔가 X가 좀 더 좋아 보여. 뭔가 있어 보여.
메이스보다 나은 거. 어? 아, 이거 여자 나 원래 안 때리는데. 게임이니까? 예, 여자 아닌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하, 하하, 하. 하하, 하하, 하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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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돼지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어디 있나? 돼지는? 어디 있나? 여기 있구나. 뭔가 이상한데 사막에 토끼가 있나? 방금 토끼를 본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토끼를 본 것 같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이건 내 예상이 없던 건데? 라쿤 버려. 물약 먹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말이 다른데? 말이 다잖아, 이건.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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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 아하. 아. 아하. 와, 힘들었다. 씨. 뒤질 뻔. 뭐야, 이거. 80에 80? DPS. uncommon인데 왜 이게.
공속 때문인가? 공속 때문인 것 같은데? 좋은가? 이거 일단 한번 남겨봐야겠다. 어? 쉴드! 뭐야, 20, 고작 20밖에 안 올라가? 좋아 보이는데 20밖에 안 올라가. 20이 어디냐? 오. 아, 이것도 씨 인텔리젠이잖아. 마나 회복이잖아. 아이, 마나 회복 말고 딴 건 없나? 뭐 체력 지연이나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였죠 이게? Snow. 이건 snow 눈 map이네? Gray, 그러니까 녹색 늑대를 그 회색 늑대. 회색 늑대를 잡아라죠. 아, looting box 이제 필요 없어. 저 물약은 안 써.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맞나? 이야, 이야. 데미지는 확실히 낮다. 근데 확실히 공속은 빠르긴 하네. 뭔가 맵도 예쁘장하고 아기자기하네. 오, 좋아, 좋아.
여기는 뭐 던전이나 이런 상자 있는 데가 없나? 나 안 보이네. 우와, 이건 뭐야? 이 광석은 뭐야? 우와, 예쁘다. 뭐야 이게? 글라시움? Crystal, blue crystal. Blue crystal이네. 뭔가 산 정상에 올라가 보고 싶어. 아, 맞다. 레벨업 했는데 나 이거 스킬 안 찍고 있었구나, 스탯을. 자, 체력이 뭔가 좀 부족했어. 힐, 리젠 좀 올리고 또 공격 올려야지. 오, 여기 뭐 있어. 새끼들 막, 여와, 새끼들 막, 공석업. 잠깐만, 잠깐만. 나 때릴 틈은 줘야지, 이 새끼들아. 이 새끼들 보소. 아니, 이 새끼들아. 내가 때릴 틈은 줘야지, 이 새끼들아. 오우씨, 또 죽을 뻔. 여기 뭐 박스 이런 것도 없네. 나 왜 싸웠냐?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 싸웠네. 야, 네, 이거 실한 거야. 뭐가 없는데. 이건 코어 석탄 같은데, 역시. 근데 눈맵에 왜 석탄이 있지?
빠르게 녹색 늑대, 저 녹색이래 또. 씨. 회색 늑대를 두 마리만 더 잡고 마을로 가야겠다. 오! 하얀 사슴이야. 갑자기 노래가 없어졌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뻔, 뽀뽀봄, 빠라빰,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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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 브금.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맵이 계속 이제 거의 반복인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건 뭐야? 스파이시. 킹. 일단은 이렇게 팔고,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거를 다 넣고. 어? 이거 체력이다. 아, 근데 하필 목걸이야. 아, 방어력 80 올려주는데. 근데 체력이 더 좋으려나? 아, 이구나. 이거 크리티컬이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크리티컬인데? 바이탈리가 크리티컬 필요 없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던전, 이지 던전, 던전도 있나봐요. 던전은 다음 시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들 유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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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떡.
72 hour, goddamn, I feel amazing. Damn, I'm in the matrix. My mind is living on cloud nine, and this nine is never on vacation. Start up that Maserati.